우와, 덤블링 해버리는데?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요즘 겁내기 이슈된 게 뭐예요? 그 미국가재 아닙니까? 야들이 상당히 버르장머리가 없어요. 생명력이 어찌나 강한가 안 죽는데요. 과연 이 미국 가재는 그 바닷물에 넣었을 때 사는지 죽는지 지가 오늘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잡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우와, 덤블링 해버리는데?
야, 왜?
덤블링이요, 덤블링이요.
뒤집어지는데? 가는데?
아니야, 적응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그러면 랍스타 되는 거야?
그렇지.
아, 그치, 그치. 하고 되는 거야.
맞다. 오, 소머리네.
지금 이제 봐봐.
시커 다이빙. 아, 부력이 틀리잖아, 바닷물하고.
아니, 지금 하고 있어.
어.
소림가재네, 소림가재. 미국가재가 아니고 소림가재예요.
이상하다.
자, 세 마리.
이게 뜬다, 부력이 이게. 근데 안 죽네?
안 죽어. 치권해버리네.
어, 들어가.
오, 들어갔네. 자도 공같이 가버리네.
얘는 걸어다녀.
자, 저는 이제 적응해버렸네.
어, 적응하고.
근데 시간 지나면 죽지 않나?
얘 적응했다.
아니, 이게 바닷물 탈 수가 없잖아. 어? 다시 돌아가야지.
야들이 적응해버렸어요. 와, 또 엄청난 애들이구만요, 야들.
시방 이것이요, 미국 가재고요. 그 수족관에서도 안 죽고 지금까지 살아있습니다. 막 잘 걸어댕기잖아요. 그리고 지가 들고 있는 것이 대왕 랍스터입니다. 랍스터. 똑같이 생겼어요, 생긴 것이. 그럼 내일 와서 야들 생존 여부를 확인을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잘 살아있은 게요. 내일 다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 봬요. 자, 오늘 그 가재 확인하러 왔어요. 지가 봤을 때는 멀쩡해요. 차따냐, 자들 보통 애들 아니에요, 저거. 민물이 문제가 아닙니다. 바다에다 던지면은 바다에서도 이행병들이 올 것 같아요. 한번 배줄게요. 시방 저렇게 잘 놀고 있어요. 와따 그냥. 와.
오, 제대로.
오! 후진기가 제대로 해버리네. 오, 어쭈, 저거 봐라. 디스코 팡팡 타고 자빠졌네. 싱싱하죠? 자들 또 민물에다 갖다 놓으면 또 멀쩡할 거 아니에요. 정체가 뭔지 모르겠네, 저거. 원래 바다에서 살던 애들이 뭐예요, 저거? 자, 어저께 넣었던 그 미국 가재 있잖아요. 그것이 하루가 지났는데도 잘 살아있습니다. 확인했지요? 모르겠어요. 야들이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사는지는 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야들이 그 바다로 안 갔으면 좋겠어요. 또 바다 가면 또 난리 날라가도 몰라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